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 회 모의고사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는 다 한번 풀어보셨죠? 어, 일 번부터 같이 한번 봅시다. 자, 밑줄친 기역부터 리을 중 양반을 조롱하는 뜻이 강한 중의적 표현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보면은 양반을 이제 조롱한다. 그 다음에 이제 중의적 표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중의적이는, 중의적이다라는 것은 둘 이상의 의미로 해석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서 뭘 찾으라고요? 조롱. 그렇죠? 조롱하는 뜻이 강한 게 무엇이냐? 이걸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네 이놈 양반을 모시고 나왔으면 세처를 정하는 것이 아니고 어디로 이리 돌아다니느냐 이랬습니다. 그래서 세처는 어 이제 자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말뚝이가 채찍을 가지고 원을 그어요. 그렇죠? 한 바퀴 돌면서 음, 여기서 이제 어떤 특징이 나타나냐면 어, 전통극의 특징인 어, 특별한 무대 장치가 없다라는 특징이 여기서 나타나, 나타납니다. 그래서 예예 이마만큼 털을 잡고 참나무 울장을 드문드문 꽂고 깃을 푸근푸근히 두고 문을 하늘로 낸 세처를 잡아놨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보면요, 이 털을 이제 잡았죠? 그래서 참나무 울장, 참나무 울장을 드문드문 꽂아놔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드문드문 드문드문 이렇게 꽂아놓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깃을 여기다가 이제 해놓는 거예요. 그렇죠? 푸근푸근 주죠. 문을 하늘로 냈습니다. 문을 하늘로, 하늘이 뻥 뚫려 있다는 거예요. 다 막아놓고. 뭐겠어요? 마구간이나 아니면 돼지 우리라고 할 때 그 우리를 이야기하는 거죠. 동물들을 가둬놓는 것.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조롱을 한 겁니다. 말뚝이가. 그랬더니 이놈 뭐야? 그랬더니 아, 이 양반 어찌됐소. 그래서 변명을 하죠. 좌좌오향의 털을 잡고 난간 팔자로 오령각과 입구자를 집어줄 때 호박주초에 산호기둥에 비취연목에 금파도리를 걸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어려운 단말들이 많이 나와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단어 뜻풀이를 여기다가 어려운 것도 좀 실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정남 쪽 이제 정남향 방향으로 털을 잡았다는 거예요. 아주 좋은 거죠. 그래서 난간 팔자로 이제 난간을 만듭니다. 그래서 오령각과 입구자로 집을 지어요. 아주 크게 짓죠. 호박주초입니다. 호박은 음, 보석이죠. 어, 보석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주추돌로 삼고요. 산호로 만든 기둥. 산호도 굉장히 비싼 거예요. 그래서 비취 연목에 금파도리를 걸고 입구자로 풀을 짓고 쳐다보니 천판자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천판자 했을 때 어, 하늘에 이제 판자를 덮는다라는 거거든요. 어, 하늘 이제 그러니까 지붕에다가 이제 판자를 덮는다라는 의미인데 사실 이 부분이 이제 조롱이에요. 어, 판자로 기와를 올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판자로 덮었다라고 이야기한 건 약간 조롱의 의미가 있다. 그래서 답이 삼 번이고, 그래서 내려다보니 장판방이라서 장판을 쫙 깔아놓은 겁니다. 뭐 우리가 지금 현대에는 다 장판을 깔아놓고 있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어, 장판은 양반집, 돈 많은 사람들만 장판을 깔았어요. 그래서 아주 집을 이제 호화롭게 이제 지어놓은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화문석 치타 펴고 부벽서를 바라보니, 그래서 부벽서는 이제 벽에 붙어 있는, 어, 글들입니다. 그래서 동편에 붙은 게 단방영정, 그 다음에 서편을 바라보니 백인당중 유태화, 그 다음에 남쪽을 바라보니까 인의예지, 북쪽을 바라보니까 효자충심, 모두 다 좋은 의미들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뭘 얘기하면 양반들의 허례허식을 비판하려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자, 그래서 답은 일단은 삼 번이다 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판자로 이제 위를 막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음, 이 부분이 이제 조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갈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해와 감상, 그 다음에 이제 전체 구성 이런 것들을 이제 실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특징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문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어, 여기 또 제가 많이도 실어놨네요. 그죠? 어, 좀 중요한 작품이라. 네. 자, 이 번 한번 봅시다. 보기의 진술 방식이 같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진술 방식은 설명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설명 방식은, 어, 일단 내용 전개 방식하고 연결이 돼요. 그래서 내용 전개 방식은 어, 동태적 범주하고 정태적 범주로 나눠, 나눠집니다. 그래서 동태적 범주는 시간성을 중시해요. 정태적 범, 범주는 시간성을, 시간성이 별로 중시되지 않은, 시간성을 이제 무시하는 거다. 음, 동태적 범주에 들어가는 게 뭐냐? 서사, 과정, 인과 이 세 가지가 어, 동태적 범주에 들어갑니다. 서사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어, 사건을 나열해서 설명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과정은 역시 시간의 흐름에 따라 사건을 나열하는데 차이점이 뭐냐면 어떻게 포인트를 둬요. 그러니까 방법이에요. 샌드위치를 만드는 과정은 샌드위치를 만드는 방법. 그렇죠? 그래서 과정은 방법. 그러니까 어떻게 포인트를 둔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인과는 원인과 결과. 그 다음에 이제 정태적 범주에 이제 들어가는 게 꽤 많은데 첫 번째가 이제 정의. 그래서 정의는 정할 정자의 뜻 의자에서 뜻을 정한다 해서 어떤 것의 이제 개념을, 개념을 설명할 때 우리가 정의. 그래서 무엇은 무엇이다 라는 형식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시. 그래서 예를 들어 설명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비교와 대조. 그래서 비교는 공통점, 그 다음 대조는 차이점을 어, 설명하는 것이다. 그 다음 유추 라는 것이 있어요. 유사성에 근거해서 추리하는 걸 우리가 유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묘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다 묘자에 베끼다 사자를 써서 그림을 그리듯이 설명하는 걸 우리가 묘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런 것, 그 다음에 이제 뭐 분류. 어, 그래서 분류는 나눌 분자의 무리주자. 그래서 둘 이상의 대상을 나누어 설명하거나 상위 개념으로 묶어서 설명할 때, 그 다음에 분석, 나눌 분자의 쪼개 석자를 씁니다. 그래서 하나의 대상을 쪼개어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류하고 분석이 비슷한데요. 분류는 둘 이상의 대상을, 어, 둘 이상의, 어, 둘 이상의 어떤 사물이나 이런 것들을 대상으로 삼고요. 그 다음에 분석은 하나의 대상이에요. 하나의 대상을 쪼개어서 설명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걸 좀 알고, 그 개념을 알고 이제 여기 접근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보기의 진술 방식은 뭐냐라는 거죠. 노승은 미소를 띤 얼굴로 경환과 나를 맞아주었다. 나는 말이 통하지 않으므로 노승 앞에 발을 모으고 서서 정중히 합장을 올렸다. 어저께 진기수 씨 앞에서 연거푸 머리를 수그리던 것과는 달리 이번에는 한 번만 머리를 수그려 절을 했다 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일단은 첫 번째 문장은 묘사하고 연결이 돼요. 그죠? 음, 묘사하고 연결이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저께라는 말이 나와요. 그죠? 어, 그러니까 이거는 서사와 연결이 돼요. 그죠? 시간의 흐름. 자, 그럼 일 번 선택지를 한번 보면 삼팔 접경의 이 북쪽 마을은 드높이 갠 가을 하늘 아래 한껏 고즈넉했다. 그래서 고즈넉하다. 자, 여기도 이제 실어놨죠? 고요하고 아늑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주인 없는 집 봉당에 흰 박통만이 흰 박통을 의지하고 굴러 있었다. 어쩌다 만난 늙은이는 담뱃대부터 뒤로 돌렸다. 자, 얘는요, 묘사를 사용한 겁니다. 그래서 이 하늘을 지금 가을, 그러니까 드높이 갠 이제 가을 하늘을 묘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집을 묘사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주된 방법은 묘사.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선택지 한번 보면 두세 시간이나 눈을 붙였을까? 신북청역에서 잠을 깼다. 차가 한 시간, 한 시간 반이나 연착. 함흥에서 내리니 아홉 시가 되었다. 그래서 아홉 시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죠? 바삐 차표를 사가지고 부전행 차를 탔다. 자, 얘는 지금 시간의 흐름으로 설명을 하고 있죠. 얘는 이제 서사입니다. 그렇죠? 서사. 자, 오늘날처럼 모든 것이 급속하게 발전되어가는 사회 속에서 살면서 그런 묵은 전통 세계에만 집착하는 것은 현대 문명 생활을 버리고 산이나 동물 속으로 파고드는 것과 마찬가지다. 아우, 마찬가지이다. 이거는 유추예요. 유추. 자, 마취제가 쓰이게 된 덕으로 외과 수술의 방법은 크게 변했다. 이제 환자가 수술하는 동안 고통을 느끼지 않을 뿐만 아니라 외과 의사도 복잡한 일을 끝날 때까지 충분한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된 것이다. 자, 지금 보면 이제 마취제가 쓰여서, 그쵸? 이런 어, 결과가 있죠. 그래서 원인과 결과, 이건 인과로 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주된 사용 설명 방식을 이렇게 보면 자, 미소 띈 얼굴이라는 것이 이제 한번 나와요. 묘사가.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어저께입니다. 어저께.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 중심적으로 하고자 하는 얘기는 미소 띈 얼굴이 아니라 이 어저께라고 해서 시간을 중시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답은 일 번이 아니고 이 번이 답으로 가야 됩니다. 서사. 자, 왜 답이 이 번으로 가야 되는지 이해됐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다 이제 그 설명을 해놨습니다. 어, 그래서 묘사, 그 다음에 유추, 그 다음 인과. 그죠? 어, 삼 번 문제로 한번 가볼까요? 다음 글은 이제 집필 의도. 집필 의도가 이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뭘 봐야 되냐면 선택지부터 먼저 봐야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네 가지가 나오게 되고 이 중에 연결되는 게 뭐냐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이제 성급한 역사 해석의 위험성, 그죠? 두 번째는 올바른 역사 연구의 자세. 세 번째는 역사적 사실의 현실적 효용성. 그 다음에 역사적 사실에 대한 적당한 타협점 이렇게 있습니다. 포인트 잡았죠? 자, 그럼 내용을 한번 읽어볼까요? 일제강점기 주로 활동한 의열단의 이념과 사상 측면에서 사회주의를 부분적으로 수용했다는 사실이 주목된다. 그래서 이제 사회주의를 부분적으로 수용합니다. 그러나 라고 했어요. 그러나 그러니까 앞부분보다 뒷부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의열단을 역사적으로 평가하는 데서 유의할 것은, 자, 그럼 이제 하고자 하는 얘기가 이거죠. 평가하는데 유의해야 할 게, 의열단에 수용된 사회주의는 오로지 공산주의 운동과 직결된 이념 지표는 아니었으며 또한 외래사상 무조건 수용하여 추종한 것도 아니었다는 점이다. 다시 말하면 의열단은 민족주의와 민주주의 커다란 전제로 하여 사회주의를 부분적으로 수용한 것이다. 그러니까 사회주의를 부분적으로 수용을 했다. 자, 먼저 의열단 지도부는 사회주의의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그래서 거리를 유지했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사회주의 명분이 가해오는 압력을 그대로 인정하여 수용하지 않는 경향이 강했다. 의열단은 사회주의의 핵심인 계급혁명이나 프롤레타리아 독재관념을 전적으로 수용하지도 않았다. 그들은 일제강점기 현실에서 우리 민족의 새로운 운명의 타개는 오직 민족을 근간으로 하는, 이제 뭐예요? 민족을 근간으로 하는 혁명으로서 가능하다는 입장을 고수했다. 이런 점에서 의열단이 사회주의는 민족주의를, 민족주의를 지주, 중심으로 해서 거기에 접목된 것 또는 민족주의라는 커다란 뿌리를 튼튼하게 해줄 자양분의 일부로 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럼 하고자 하는 얘기는 보면은 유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열단이 이 사회주의라는 것을 부분적으로 수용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연결되는 걸 한번 보면, 아, 성급한 역사 해석의 위험성을 지적했구나 라는 것이 가장 가깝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올바른 역사 연구의 자세 아니에요. 역사적 사실의 현실적 효용, 현실과 관련 있는 게 아니죠. 역사 사실은 적당 타협점, 타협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면 유의해라. 그러니까 그 조심해라 라는 거죠. 그 답은 일 번으로 가야 됩니다. 이해되죠?
<clears throat> 사 번 문제로 한번 갑시다. 자, 보기에 괄호 속에 들어간 고유어. 이거 미쳐버립니다. 고유어. 왜냐하면 암기를 안 하고 있으면 어, 풀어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영어 공부할 때 단어를 중심으로 이제 외국어 공부를 할 때, 어, 단어를 막 외우잖아요. 그렇죠? 어, 고유어도 역시, 어, 그런 어학을 공부할 때처럼 좀 암기를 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이런 것, 이런 말들을 현실에서 여러분들이 잘 안 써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봤을 때 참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기출 문제에 나왔던 고유어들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어, 그거를 이제 정리를 하면서, 아, 이런 단어 뜻으로 사용이 되는구나. 그리고 대부분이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 배웠던 소설이 있어요. 어, 현대 소설에 사용된 어휘들이 꽤 많이 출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임꺽정이라는, 어, 소설 속에서 이제 쓰는 단어들을 이제 낸 거예요. 그렇죠? 자, 한번 봅시다. 한량들이 봉학이를 술 대접하려고 술집으로 끄는 것을 봉학이 오늘은 공사로 나온 길에 술을 먹고 있을 수 없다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 사정에서 바로 가물었다. 그러니까 좀 거부하는 의미죠. 그렇죠? 음, 거부. 그래서 없다고 거절한다. 그러니까 이제 둑가고 사피하고 저하고 벗, 뻗디디고. 자, 여기서 이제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저하고, 아, 이게 뭔가 저항하다? 라는 의미. 아, 그러니까 의미를 모르고 있으면 술 먹고 싶다고 저하고 이게 맞는 것 같아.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뜻풀이를 보면 두까다는요, 윷놀이에서 이제 말이 두 동째 가다라는 의미고, 사피하다가 사양하여 거절하고 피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답은 이 번이겠죠. 그죠? 저어한다라는 것은 그 고개를 이렇게 젓거나 이런 의미가 아니고 염려하거나 두려워하는 의미예요. 음, 이건 이제 중요한 고유어입니다. 그래서 뻗디디다는 버티다 센 말로 발에 힘을 주고 버티어 디디다. 그래서 요 사용된 이 고유어들은 여러분들 좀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피하다, 저어하다 이런 단어들 여러분들 좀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 번 문제로 한번 가볼게요. 자, 밑줄친 단어의 쓰임이 어법에 맞는 것은 있습니다. 그래서 어법. 자, 집이 눈에 덮인 모습을 보자 한숨이 났다. 그래서 덮인. 그죠? 어, 얼핏 보면 틀린 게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눈에, 집이 눈에 덮이다냐, 그죠? 기본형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게 덮이다냐, 덮이다냐, 그죠? 그래서 덮인이 아니라 덮인. 그래서 덮다의 피동형은 덮이다입니다. 그죠? 덮이다. 그래서 피동접미사 히가 아니라 이를 써야 된다. 그래서 덮인으로 가야 된다. 그죠? 자, 늙으수레한 이렇게 씁니다. 자, 늙으수레하다. 형용사로서 꽤 늙어 보이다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그는 머리가 하얗고 주름이 있어 나보다 늙으수레하다. 그 다음에 어느덧 그는 사십 대 후반에 늙으수레한 중년 남자로 변해 있었다. 이렇게 해서 늙수레하다도 이제 비슷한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자, 삼 번 그는 구십 점 윗돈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조심 이게 윗, 그죠? 자, 그래서 삼 번 선택지를 한번 보면 윗돈은 이제 웃돈은 이런 거예요. 자, 왜 이렇게 바꿨냐? 표준어 규정 제십이 항에서 이제 언급을 해요. 그래서 웃과 윗을 구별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위, 아래 대립이, 대립이 성립하지 않는 경우는 웃, 그 이외에는 윗을 표준어로 삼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웃돈과 윗돈 중에서 개념상 아랫돈이 없을 수 없기 때문에 웃돈, 그렇죠? 웃돈을 표준어로 삼아라. 그러니까 아랫돈이 없다. 그렇죠? 반면 이제 윗목은 대립하는 아랫목이 있어요. 위아래가 대립을 하죠. 그러니까 웃목이 아니라 윗목이 표준어가 됩니다. 그러니까 위아래로 그 대립을 하게 되면, 위아래로 대립하게 되면 위를 쓰고요. 대립한 게 없으면 웃을 쓴다. 그렇죠? 그래서 밑에는 쭉 제가 이제 서, 그 거기에 이제 한글 맞춤법 하고 표준어 규정에 설명되어 있는 거를 이제 실어놨습니다. 그래서 읽어보시면 어, 되고요. 사 번 한번 봅시다. 한 움큼. 자, 요것도 지금 보면은 움큼이 아니라 움큼이에요. 움큼. 그죠? 그래서 의존명사로 한 손으로 한 줌 움켜질 만한, 그래서 움켜지기 때문에 움큼. 이해됐죠? 자, 그래서 답은 이 번. 이 번이 어법에 맞고 나머지는 다 틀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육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